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자, 이정후 선수, 뭐 다 아다시피 이종범 선수, 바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이종범 선수의 아들이 이정후 선수. 이정후 선수 지금 25살이죠. 뭐 지금 이 금년 그 프로야구 시작할 때 자기는 이제 그 지금 키움에 소속되어 있는데 이제 자기는 미국 프로야구로 도전하겠다, 이렇게 이미 공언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7년 뛰었기 때문에 포스팅 시스템으로 미국 프로야구로 가게 되는데, 미국 언론이 벌써 뭐 이미 텍사스 레인저스가 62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점에서 이정후 선수에 대한 관심이 무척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미국 프로야구의 출범했던 첫 번째 발을 디뎠던 박철순 불사조 전화 연결해서 이정후 선수 뭐 몸값에 <laughs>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철순입니다.
아이고, 뭐 매번 이렇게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예. 야, 이정후 선수가 그 미국 CBS 스포츠가 이정후 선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정후 선수가 25살이란 말이죠.
네.
이제 전성기가 이제 왔다. 그래서 6년 계약에 총액 9천만 달러, 1180억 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도로 나섰어요.
어, 와우, 어마어마하네요.
어휴.
그렇게 높이 평가를 하네요.
예, 이정후 선수는 뭐,
어, 저는 살짝 의외네요.
근데 이정후 선수가 7년 동안 884경기에 나와서 타율이 3할대가 넘어요. 3할 4푼입니다.
음,
3할 4푼. 3할 4푼. 어휴.
음,
그리고 홈런 65개에 타점이 555개, 도루가 69개인데, 금년은 그 부상도 있어가지고 144개 경기 가운데 그 86경기밖에 나오지 못했지만은 타율이 3할 1푼 6리, 홈런 6개, 타점 85개인가 이렇게 45개를 때렸단 말이죠.
네, 음, 네네,
그리고 7월 달에 발목 수술을 했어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스포츠 전문 채널에서 이렇게 평가하는 거는 그만큼 이정후 선수에 대해서 아주 좋게 이 경기력을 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거예요. 더구나 아시안 선수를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정도의 금액을 제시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장래성을 보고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거죠.
그 우리 박철순 우리 불사조도 아시다시피 그 아버지가 이종범 씨 아니에요.
네네.
지금 LG에서 이제 코칭 스태프로 활약하고 있는데 역시 아버지의 피가 그 DNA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못 속이는 모양이에요.
<laughs>
못 속이는 모양이에요. 네, 이제 아무리 좋은 조건이고 좋은 계획으로 갔다 그래도
네.
이제 적응이 문제인데
예.
이제 류현진 선수나 추신수 선수나 그런 대선배들한테 좀 조언을 많이 받아야 될 거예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래도 물론 아버지 이종범 코치가 많이 좋은 얘기 많이 해주겠지만 또 실제로 겪어본 선수들한테 많은 조언을 아마 받아야 될 거예요.
네. 네.
처음엔 좀 아마 제 예상은 크게 고전하지 않을까, 내년 시즌 때.
네.
그러니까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마이너리그부터 조금 좀 적응을 하는 게 어떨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어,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정후 선수가 이제 그 미국 프로야구가 아주 그 굉장히 공이 빠르잖아요. 뭐 160 던진데 우리는 뭐 150만 해도 아주 빠르다고 그러는데 미국 프로야구 빠르잖아요.
네네.
그 투수의 투구 속도가.
그러니까 빠르기도 하지만 그냥 곱게 들어오는 공이 없거든요, 하나도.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물론 잘 아시겠지만 이정후 그러면 영리한 선수 아니에요.
아, 그럼요.
네, 빨리 적응은 하겠지만은,
네.
그래서 조금 좀 저는 좀 걱정이 앞서요, 저 경험상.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조금 나이가 있으니까 성급하게 조급하게 굴지 말고, 마이너리그에서부터 공에 좀 익히고 미국 프로야구의 시스템을 점점 좀 몸으로 익혀야
네. 네. 네.
조금 좀 덜 당황하지 않을까, 그래 조심스러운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김하성 선수는 3년 차가 됐는데 사실은 그 지금 금년에 2할 6푼에 홈런 17개 때리고 그다음에 내셔널리그 그 유틸리티에서 그 상까지 골든 글로브 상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그거예요. 아마 이정후 선수도 김하성 선수의 영향력을 많이 받았다고 봐요, 미국 현지에서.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그거를 지금 그 이정후 선수가 그 선배인 그 김하성 선수를 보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예. 그런데 김하성 선수가 이거 대단한 거예요. 아시아 선수로서는 일본의 이치로 선수에 의해 두 번째로 골든글로브상을 <laughs> 받았으니까.
근데 뭐 선배님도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받을만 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받을만 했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실버 슬러거라고 해가지고 최고 타자 후보에도 올라 있고요.
정말 잘했어요.
뭐 이런데 그러다 보니까 김하성 선수가 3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골든글러브상까지 받고 그러다 보니까 이정후 선수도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네네, 크게 용기 받고 힘을 얻겠죠.
네.
그리고 현지 반응도 그 무시 못할 거고, 김하성 선수에 대한 뭐 우리나라 그 KBO 야구 위상이 엄청나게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네, 네. 네. 많이 높아졌어요. 그리고 미국의 CBS도 지난 11월 9일에 그렇게 이제 크게 이정후 선수에 대한 그 이제 코멘트를 했습니다만 미국의 스포츠 전문 채널인 ESPN도 말이죠.
네네. 네.
그 FA 자유계약 선수로 이제 포스팅 시스템으로 들어올 선수 중에서 지금 이정후 선수가 14번째 14위로 보고 있네요.
아, 140위도 아니고
예, 14위인데, 예, 연봉을 1,000만 달러 이상 가치가 있다.
14위라고? 아우.
이렇게 보도되고 있어요.
야, 그럼 메이저리그에서는 지금 현재에서 500위에만 들어도 실력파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14위야. 동창인 선수가, 한국 선수가, 와, 이건, 이 선수도 그 훈장 줘야 됩니다, 나라에.
이야. 예. <laughs> 그러니까 미국에서 뭐 와서 미리 그 스카우터들이 와서 보고 가고 그랬거든요.
아, 아유, 그게 얼마나 정말 자랑이에요.
예. 자랑스럽죠. 근데 금년에는 조금 부상 있고 발목 수술도 해가지고 그 경기에 많이 나오지 못한 것이, 그러니까 사실은 그 모든 게 참 이상해.
아유, 참. 아, 예, 예.
이 좋은 일에는 꼭 그런 게 생겨요.
<laughs>
그런데
아, 또 이제 또 큰 무대 가려면 몸 관리도 잘 해야죠.
아, 그렇죠.
네.
근데 이 몸 관리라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지난 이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야구는 공격과 그 수비가 따로 있는데 그렇게 부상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는
아유, 벌써 게임 수가 몇 게임입니까? 메이저리그가.
162경기죠. 우리나라는.
거기다가 살벌한 경쟁력 선수가 바로 옆에 붙어 있죠.
네.
아마 그 서로들 말은 못하지만 중압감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겠죠.
그렇죠.
거기다가 어떻게 컨디션이라는 게 한결 같나요?
예.
나쁠 때도 있죠.
예.
슬럼프라는 게 오지요.
아, 슬럼프.
그 참 그 스트레스라는 게 이정후 선수 정도면 아마 잘 이겨낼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박철순 감독도 보통 2년 차가 되면은 그 슬럼프가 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걸 느낍니까?
아유, 저는 그런 건 <laughs> 겨를이 없었어요.
아하.
저는 뭐 그런 겨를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 그 왜냐면 이제 그 1년 차 때는 모르고 그냥 뭣도 모르게 막 하는데, 그다음에 조금 알고 나서는 그다음부터 이제 고민이 생기다 보니까 2년 차가 되면은 거의 국가대표 선수들이 슬럼프가 온다고 그러는데, 어,
그렇죠. 그런 경향도 뭐 있지 않나 싶겠네요.
예, 예.
지금 말씀 듣고 생각해 보니까.
그럼 박철순 감독은 그 78년에 미국 마이너리그는 했지만 그 계속 그 뭐 경기가 있다 보니까 뭐 슬럼프고 뭐고 그걸 느낄 수가 <laughs> 없구만요.
예, 제가 드린 말씀이 그거예요. 뭐 그럴 겨를이 없고 생각도 없고요.
네.
그건 정말 그건 뭐라 그럴까, <laughs> 그 배부른 자의 그 하품이지 전혀 그런 생각 들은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네. 근데 그 흔히 이제 저는 기자로서 이제 많이 이제 그 뉴스를 접해 보면은 메이저 리거들은 이제 이동할 때 비행기 타고 이렇게 가지만은 마이너 리거는 버스 타고 햄버거 먹고 다녀야 된다.
네네.
굉장히 힘들다 그러는데,
아우, 그렇죠. 저는 AA 때는 1박 2일도 다녀와요. 저쪽, 어디야, 저 텍사스 AA 팀하고 하려면
네.
그게 가는데 1박 2일 걸려요, 버스로.
아,
<laughs> 가는데.
그러니 그 얼마나 피로하겠어요.
아우, 와, 아유, 지금 생각해도 정말 그 어떻게 견뎌낸다 싶네요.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마이너리그 선수들은.
마찬가지죠.
야, 그러니까,
걔들은 일단 그것서부터 혹독하게 트레이닝을 시켜요.
아, 그러니 먹는 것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걸 이겨내야만 되는데,
<laughs> 정말, 그래도 뭐 그쪽 햄버거는 영양가가 높으니까 뭐 그걸로 그냥 때우는데
네, <laughs> 네,
아무래도 먹는 것도 부실하고 이 뭐 사실상 잡생각할 겨를이 없지요.
네. 아, 그렇군요. 게임이 많으니까.
네네.
그때만 해도 triple A, double A, 뭐 single A 이렇게 그 구분돼 있었습니까? 그때도 78년만 해도?
네, 이제 1A 밑에 이제 막 B스라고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A 볼, 더블, 트리플 이렇게 있었죠.
네. 아, 그렇군요.
트리플은 뭐 거의 뭐 메이저리그급 선수들이고요.
예. 그러니까는 박철순 선수가 이제 78년에 가고 82년 프로야구 생기고 94년에 메이저리그로서 이제 박찬호 선수가 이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우, 대단했죠, 박찬호 선수.
예, 예. 아이고, 대단했죠. 뭐 참 박찬호 선수.
정말 한국 야구의, 한국의 품격이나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 올려주는 선수였지요.
그렇죠. 그것도 어떻습니까? 우리 박철순 감독이 보기에 이정후 선수가 내년에 이제 포스팅 시스템으로 가는데 그 뭐 예상은 어떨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은 안타깝지만 1, 2년은 고전.
음, 어,
저는 그런 생각이 조금 죄송하지만 드네요.
그렇게 되나요?
네네.
그래요. 근데 김하성 선수는 뭐 아주 그 3년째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포지션이 외야 아니겠어요.
아, 예. 야, 김하성 선수는 뭐 골든글로브상을 받고 뭐 하여튼 뭐 그 수비에서도 공수주에서 뭐 공격과 수비 그다음에 그 이 주 뭐 이렇게 뛰는데도 아주 그 특별한 그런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제가 막 볼 때마다 뿌듯하고 자랑스러워요.
네네.
그럼 이제 김하성 선수는 인필드 내야수고
네네.
이정후 선수는 외야수로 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잘 아시겠지만 메이저리그 외야수 그러면 수비보다는 장타력을 위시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정후 선수가 과연 장타율이 거기서 그 투수들의 빠른 투수들의 공을 얼마나 공략을 해줄 수 있을지, 그게 조금 좀 걱정이 돼요.
네. 아, 그렇군요. 제대로 지적해 주셨네요. 말해서 김하성 선수는 뭐 2루수, 3루수, 유격수 이렇게 유틸리티였습니다만은 이정후 선수는 외야수란 말이에요.
네네.
어,
수비만 보고 뽑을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이제 장타력을 좀 뒷받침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또 이치로 선수처럼 단타에 능하냐, 그것도 조금 좀 언변이 들고, 아마 전 좀 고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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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예. 이치로 선수가 역시 외야수로 10년간 사실 골든 글로브상을 받았는데, 아, 야, 그 박철순 감독의 예상이 제가 보기엔 지금까지 거의 맞았단 말이죠.
<laughs> 아, 예.
자, 하여튼,
아닙니다. 예상보다도 이건 걱정입니다. 걱정. 잘 되라는 걱정.
<laughs> 걱정이죠.
네.
뭐 그런 걱정을 싹 가시고 처음부터 아주 뭐 빵빵하게 나가면 좋겠는데.
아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러길 바라야죠.
오늘 박 감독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다음 주 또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예, 예. 자, 뭐 박철순 그 불사조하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렇습니다. 그 외야수니까 굉장히 쉬운 게 아니죠. 그리고 뭐 그 미국 프로야구라는 것이 세계에서 뭐 야구나 한다는 선수가 모인 데가 미국 메이저리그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정후 선수의 진로를 얘기했습니다만 지금 그 연봉 그 6년 계약에 9천만 달러, 1180억 원, 뭐 연봉은 1,000만 달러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과거 우리가 보면은 류현진 선수가 뭐 다다시피 그 2019년에 LA 다저스에서 토론토 블루제이스로 4년간 8천만 달러로 그 계약이 끝났죠. 1,058억을 받았고요. 가장 많은 연봉을 그 계약을 한 선수는 지금 SSG에서 뛰고 있는 추신수 선수입니다. 2013년 12월에 텍사스 레인저스와 계약 기간 7년에 1억 3천만 달러, 1718억에 계약을 했어요. 아휴, 이게 넌 천문학적 숫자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정후 선수 얘기 나옵니다만은 지금 일본의 오타니 선수, 이 선수는 미국 프로야구 147년 역사에 투타에서 맹활약하는 선수입니다. 천재 야구 선수입니다. 29살인데 키가 1m 93인데 시애틀 매리너스 소속이죠. 자유계약 선수가 되는데 이 선수가 지금 10년에 5억 2천만 달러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6,887억 원 우리나라 돈으로. 너무 엄청난 숫자라서 저도 지금 감이 오질 않고 있습니다만 이와 같은 <laughs> 엄청난 금액의 몸값이 나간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휴, 지금 돈 얘기를 하니까 저는 지금 머리가 <laughs> 띵합니다. 자, 그래서 내일 이 시간에는요, 국내 프로축구 이제 두 경기 10백이 남지 않았는데, 뭐 울산 현대가 이미 그 작년에서 우승을 차지했고요. 지금 하위권, 그러니까 우리나라 프로축구는 41년이 됩니다만은 그 12개 팀이 있잖아요. 그래서 최하위 팀이 지금 2부 리그로 떨어지고 2부 리그 우승을 차지한 팀이 1부 리그로 올라오고 이런 승강제인데, 자, 지금 국내 프로축구 막바지 순위 경쟁이 아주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내일 이 시간에는 그 국내 프로축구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